네, 안녕하세요. 테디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바꾼 방송 어플을 이용해서 방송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방송 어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네, 아랫 영상 먼저 보고 가시는 거 추천하고요. 네, 오늘은 제가 그 아랫 영상에서 말했듯이 루팅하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전혀 유에스비 뭐 그런 거 안 하고요. 네, 유에스비 굳이 복잡하게 할 필요는 없죠. 할, 할 줄은 아는데 굳이 그걸로 시간을 걸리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. 단 이 분, 삼 분 만에 루팅이 끝나는 최신형 루팅 어플입니다. 네, 다들 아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최신형은 아니고요. 아무튼 되게 좋은 겁니다. 네, 한 오 개월 전인가 육 개월 전에 나온 것 같고요. 이 킹, 여기 이거는 하지 마시고 킹 루트 보이시죠? 제가 다운받는 주소는 댓글에다가 올려드리도록 할 거예요. 자, 다, 다들 실험을 해보셨을 거예요. 아, 나 진짜 이거 루팅해서 꼭 한번쯤 해보고 싶은데, 아, 이거 좀 해보고 싶은데, 아, 이거 루팅하는 방법을 모르겠으니, 아, 유튜브에다 쳐봐야겠다. 쳐봤는데도, 오, 핸드폰으로도 컴퓨터 연결 안 해도 할 수 있네. 아, 뭐야, 핸드폰 어플 깔았는데 이 기기는 허용이 안 됩니다. 뜨잖아. 뭐야, 되지도 않네 했었죠? 하지만 이거는 모든 핸드폰, 모든 기기의 핸드폰이 다 되는 최, 완전 좋은 루팅 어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되게 좋습니다. 이건 뭐 진짜 이건 너무 좋아요. 모든 기기의 핸드폰이 다 됩니다. 뭐 안드로이드 오 점 영 버전 이상은 안 되죠. 당연히 루팅하는 건, 모든 루팅 어플은, 모든 루팅하는 거는 안드로이드 오 점 영 이상은 안 됩니다. 오 점 영이면은 뭐 루팅이 필요합니까? 뭐 킹 루트 이거 제가 다운로드 주소 드릴 거고요. 들어가 주시면은 저는 이미 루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뜨지만 여러분들이 들어가 보시면은 일단은 무슨 뭐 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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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넘겨요. 그럼 뭐 try it, try it, T R Y I T 뭐 나오고 그래요. 뭐 try 뭐 어쩌고 저쩌고 나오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. 그럼 들어가자마자 뭐 루팅 하라고 떠요. 그럼 뭐 try 누르시면요. 여기 아 진짜 씨 try 누르시면요. 이, 이 동그라미가 이 동그라미가 막 일 퍼센트, 이 퍼센트, 삼 퍼센트 차면서 백 퍼센트가 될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. 백 퍼센트가 되면은 루팅이 다 된 거고요. 네, 의심이 되시는 분들은 컴퓨, 어, 핸드폰을 껐다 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핸드폰 껐다 키면은 좀 더 잘 되겠죠. 괜히 안 했다가 왜 안 되냐 하지 마시고요. 핸드폰을 껐다 켜보세요. 백 퍼센트까지 다 차고 성공적으로, 그러니까 successfully라는 게 뜰 거예요. 뭐 초록색 뜨면서 successfully, root is successfully 어쩌고저쩌고 뜰 거예요. successfully가 성공적인로, 성공적인 이란 뜻이죠.
네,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라는 뜻인데 아무튼 초록색 뜨면서 그렇게 뜨면 성공한 거예요. 보통 실패한 일은 없고요. 네, 성공했으면은 껐다 키시는 것도 추천하고요. 뭐 그냥 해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루팅이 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루팅을 해야 하는 방송 어플 같은 거 다운받아가지고 그 방송 어플로 한번 실험을 해보면 되겠죠. 방송 어플 들어가서 루팅 그거 되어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방송 어플에 들어가면은 allow라는 버튼이 생기는데 allow 누르시면 돼요. 뭐가 어찌됐든 되게 루팅하는 방법은 쉽습니다. 그냥 이 어플을 깔면은 하라는 대로 하면 돼요. 그냥 버튼이 따로 없고요. 처음에는 이렇게 안 나와요. 처음에는 이렇게 안 나오고요. 그냥 처음에는 뭐 try it 넘기세요, 넘기세요, try it 하고 마지막에 루팅하는 거 루팅하세요, try it 하면은 그냥 저절로 루팅이 됩니다. 처음엔 뭐 이런 화면 안 나오고 뭐 누르고 누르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처음부터 뭐 한 버튼밖에 없어요. 버튼이 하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그것만 누르다 보면은 루팅이 저절로 된다. 백 퍼센트까지 다 차고 successfully가 뜨면은 완벽해진다. 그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루팅을 다들 하고 싶으시면 하시면 되고요. 네, 드디어 루팅을 하는구나 생각하죠. 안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, 분명. 모든 기기가 다 된다고는 하지만 그 살짝이 안 되는 기기도 있을 수는 있어요, 적어도. 야, 진짜 근데 솔직히 무슨 어, 옛날 엄청 옛날 폰 들고 와가지고 그거 안 된다고 하면 그건 살짝 오버인 것 같고요. 네, Today Manager Root Access 오십삼 타임. 내가 제가 우, 루, 루팅을 한 지 오십삼 분이 지났습니다. 네, 뭐가 어찌됐든 이렇게 루팅을 하실 수 있고요. 제 소리, 제 목소리를 잘 안 들으셨다면 루팅하는 법 몰라서 어쩌고저쩌고 쩔쩔매다가 제 댓글에다가 이거 어떻게 해요, 어떻게 해요 다시지 마세요. 네, 이해 못 하셨으면은 뭐 달아도 됩니다. 제가 이해를 못 했는데요. 좀 더 쉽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? 네, 그런 거 말, 댓글 달아도 되고요. 그냥 제 말 잘 들으시고 뭐 이, 그냥 거기서 하라는 대로 하면 돼요. 그냥 이 아이콘을 다운받으면 버튼이 하나밖에 없어요. 그럼 그 버튼만 계속 쭉쭉쭉 누르다 보면은 루팅이 될 겁니다. 네, 그럼 이상으로 태도였고요. 처음으로 이 방송 어플로 찍었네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끝!